가볍게 발을 닦아주실 때는요, 저는 이렇게 발 닦는 전용 스프레이 제품으로 수건에 뿌려주시고요. 아이들 패드만, 발바닥만 더러워졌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걸로 발을 닦아줘요.
가볍게 이렇게 때가 묻거든요. 가벼운 산책이나 아니면 애견 카페나 이렇게 실내 같은데 갈 때는 이렇게 스프레이 제품으로 뿌려서 이렇게 닦는 편이고요. 요즘은 미세먼지도 그렇고 아이들이 오래 산책하거나 그래서 발이 조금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오염이 많이 됐을 때 깨끗하게 씻어야 된다 하는 날에는 따뜻한 물에다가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쓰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들 목욕하는 샴푸예요. 이거는 이렇게 거품 나는 통에 담아가지고 이 거품으로 아이들 발 씻길 때는 이걸로 하고요. 를 물에다가 이렇게 희석해요. 이렇게 해서 아이들 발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살짝 불려가지고 조물조물 발 부분만 조물조물 해서 씻겨요. 따뜻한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서 씻겨주시는 게 아이들 족욕하는 효과도 나가지고 좋거든요. 혈액순환 되고 그러면서 발 마사지도 되니까 조물조물 조물조물 하고 그 다음에 깨끗한 물에 헹궈줘요. 그런 다음에 물기 닦고 발바닥 드라이를 하는데요. 만약에 너무 오염이 심해서 더러울 때는 다시 한번 좀 가볍게 샴푸질을 해야겠다 하는 경우는 거품 나는 통에다가 샴푸를 넣어서 이렇게 아이들 샴푸를 한번 펌핑하는 것보다 훨씬 조금인데 거품 내서 닦으면 더 훨씬 잘 닦이거든요. 발바닥 씻겨줄 때 발가락 이렇게 사이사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사이사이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해주면 아이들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그리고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또 하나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젖은 수건으로 해서 아이들 몸을 닦아주세요. 그래서 아이들 몸에 있는 미세먼지나 이렇게 먼지들을 털어낼 수 있게 젖은 수건으로, 지금 제가 젖지 않았지만 닦아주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아이들 몸에 붙어있는 미세먼지를 아이들이 그루밍하면 살짝살짝거리면서 먹게 되면 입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젖은 수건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발바닥 드라이 할 때 아이들 몸통에 씌워서 이렇게 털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빗질 해주시면 미세먼지랑 벌레 같은 게 떨어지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좋은 방법은 이렇게 얇은 티셔츠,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보이시면 보이나? 소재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소재예요. 그래서 한여름에 너무 자외선 강할 때는 차라리 오히려 이런 걸 입혀가지고 아이들 피부를 보호해주거든요. 이렇게 좀 되게 얇은 면티 있잖아요.
이것도 굉장히 얇은 면티인데 이런 거 하나 입혀주시면 아이들 오히려 벌레랑 미세먼지 그렇게 많을 때 좋아요. 미세먼지 많은 날, 경보 있는 날은 산책을 안 하시는 게 아이들한테 좋고요. 특히 호흡기 관련해서 아이들 안 좋은 아이들은 특히 미세먼지 안 좋을 때는 나가지 않는 게 좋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얇은 티셔츠를 입고 벗으면 일단 몸통에는 먼지들이 안 묻으니까 다리나 얼굴 쪽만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. 따뜻한 물에 이렇게 풀어가지고 좀 담가주면 오히려 벗고 닦는 것보다 때도 불려져가지고 혹시 발에 각질 있는 아이들, 그런 아이들도 때가 이렇게 손으로 살짝 조물조물하면 다 각질이 불려져서 물에 불려져서 떨어져 나가거든요.